나간 커피 뭐 샀어요? 똑같은 걸로 이백삼십오 주세요.
네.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예단 리스트 받고 기절하는 줄 알았대요. 안녕하세요, 강민정입니다. 여러분, 정직한 도움이라는 이름의 회사가 있는데요. 혹시 들어보셨나요? 제 친구가요, 벌써 작년이죠. 이천이십이 년도 가을에 노후된 아파트를 다 인테리어를 했는데 인테리어를 하고 나니까 집이 훨씬 더 따뜻하고 완전 새 집이 되었더라고요. 이십 년 이상 사용했던 샤시를 국토교통부가 주관하는 그린 리모델링 이자 지원 사업으로 에너지 성능이 굉장히 뛰어난 창호로 교체를 했는데요. 이 친구가 유튜브를 보고 정직한 도움이라는 업체를 선택해서 교체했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역시 유튜브를 보고 이 정직한 도움이라는 회사를 알게 됐는데요. 직접 출연한 유튜브 영상을 삼백 편 이상 업로드하신 박대순 이사님이 제가 너무너무 궁금해서 직접 한번 만나러 왔습니다. 같이 가보실까요? 아, 여긴가 보다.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여기가 혹시 정직한 도움이라는 회사가 맞나요?
아, 예, 예, 맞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혹시 박대순 이사님 뵐 수 있을까요?
아, 예, 이쪽은 저희가 점검 관련 부서고 박대수 이사님 자리 저쪽입니다.
아, 아, 예, 예.
네, 도와드릴게요.
네.
이사님 손님이 오셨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사님 반갑습니다.
아, 를 이제 하다 보면은요 하게 될 텐데 어, 이천이십 또 혹독하게 또 질질 흘러야 정상인데 살고 계시는 분들이 그죠?
아, 그렇군요. 예. 네. 네요. 네.
<laughs> 있는 우리 부모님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오늘 시공한 집이 이렇게 있더라고. 사랑과 전쟁에서 제가 티비에서
네, 맞아요. 알아보시네요.
남의 남편 많이 뺏었죠. <laughs> 굉장히 이쁘시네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이사님, 제가 너무 궁금해서 왔는데 혹시 정직한 도움이라는 회사를 좀 소개시켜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어, 여기 정직한도움 저희가 회사는 뭐 별거 볼 게 없고요. 다 똑같아요. 저는 여기서 이제 근무하고요.
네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경리부서고, 이쪽으로 한번 뭐 협소한데 한번 보실래요?
네. 아, 예.
<laughs> 음, 여기는 국토교통부 그린 리모델링이라는 아파트 유형에 따라서 이제 시공 전 사진, 그거를 이제 도면에다 다 이제 에너지효율 등급이 부합한 창인지 그거를 여기서 다 설계해서 넣어서 이렇게 성능이 떨어진 창인데 그린 리모델링으로 이렇게 교체를 했다.
네네. 아. 음.
또 완료 사진을 또 다 집어넣어서 굉장히 까다로워요.
네네.
그런 그린 리모델링 관련 업무를 하는 곳이고요.
아, 예.
요즘은 이제 소비자분들이 직접 견적을 내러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아.
그래서 여기는 이제 소비자분들이 직접 견적을 낼 수 있는 공간으로 저희가 이제 준비 중이고요.
아. 여기가 이제 고객님들을 상대하는 곳.
그렇죠. 예.
아.
여기는 이제 거의 외근직 직원들이 많이 근무하는데 다 밖에 나가 있죠.
네.
이제 그 창호를 공사하고 나서 소비자분들이 제대로 됐는지 그걸 모르잖아요.
아, 그러시군요. 네. 음, 음.
처음 공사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직원들이 와서 이제 점검도 하고, 그 다음에 제작을 하려면 실측을 해야 되겠죠.
네. 아.
그 집의 규격에 맞게끔 실측하고, 그 다음에 뭐 그린 리모델링 관련 뭐 시공팀 관리라든지 제품 관리, 아, 그런 걸 하는 직원들이 근무하는 곳이고요.
네. 아. 네. 아. 어. 아, 그리고 이사님, 혹시 이사님이 유튜브 방송을 직접 찍는 곳이 있다고 하시던데 어딘지 좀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예. <laughs> 정직한도움 유튜브 보셨어요?
네, 저 보고 왔어요.
<laughs> 저쪽에서 유튜브 찍는 데인데요. 같이 한번 가보시죠.
아, 네.
그러면 공동주택만 공사하는 게 아니라 신축 주택을 짓는 분들도 많이 오세요.
아, 네. 네. 아, 네네.
그 평생에 한번 이제 그 전원 생활을 하기 위해서 이제 집을 지으시는 분들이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구옥도 그 단독주택도 인테리어를 많이 하시거든요.
음. 아. 네네.
그러면은 이제 단독주택에 부합하는 창들 종류가 다양하죠.
음.
그래서 여기는 이제 전시장이 되겠죠.
와.
이제 여러 시스템 창도 종류가 여러 가지거든요.
아유.
뭐 티티창, 티에스창 굉장히 종류가 여러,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
그래서 소비자분들이 이렇게 말로만 듣고 하는 것보다 직접 오셔서 어, 에너지 효율 등급이라든지 그런 걸 확인하고 공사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어, 네네. 아.
여기가 이제 저희 그 유튜브 영상을 찍는 방송실.
네. <gasps> 여기가 방송실이구나.
아, 이거 제가 다 이렇게 꾸며놓은 겁니다.
와.
<laughs>
<gasps> 오.
여기서 유튜브를 찍는 곳이고요.
아, 제가 본 곳이 그럼 여기였었네요.
아, 그렇죠.
이거는 다 뭐예요? 그린 리모델링 우수 사업자.
아, 그렇죠.
어, 네.
이게 저희가 이제 그린 리모델링 단독주택하고 공동주택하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저희가 이제 선정됐거든요. 어, 동시에.
아, 네. 이사님, 정직한 도움이라는 회사는 언제 설립했고 어떤 회사인가요?
예. 어, 정직한도움 설립하기 전에는 저희 그 유진창호 유리산업에서 저는 이제 프리랜서로 여-, 샤시 영업을 했었어요. 수당받는 영업을 했었는데, 유진창호 유리산업에서 이천십오 년도인가요?
음.
이제 이십 년 된 아파트나 단독주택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시장이 굉장히 방대하거든요.
네.
어, 저희가 생산만 하는 업체였는데 저희가 시공과 영업을 할 수 있는 정직한도움 법인이라는 거를 이제 설립을 했죠. 그래서 저는 자연스럽게 정직한도움 설립 멤버로 이쪽으로 오게 돼서 이제, 어, 저희가 근무하게 됐는데요.
네. 음.
어, 정직한 도움은 지금 현재 열다섯 개 전국의 지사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열다섯 개나 있어요?
열다섯 개요. 전국에 열다섯 개 지사를 운영을 하고 있고, 저희가 이천이십 년도에 그린 리모델링 사업자를 냈어요.
오.
하반기에요. 어, 그린 리모델링 사업자를 내자마자 그 이듬해 이천이십일 년도에 공동주택과 단독주택 두 개 다 저희가 우수업체로 이렇게 선정이 된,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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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해에 바로?
대단한 업체.
우와.
이천이십이 년도도 또 우수업체가 될 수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엄청 빠른 성장을 한 거네요?
<laughs> 예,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앞만 보고 뛰었고요. 저희가 이천이십 년도에 국토부 그린리모델링 사업자를 내면서 정직한도움 법인에서 저희가 시공을 전문적으로 하는 업체다 보니까 프로파일이 좀 미비한 게 많이 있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소비자 집에 많이 시공을 해보고 또 소비자의 불만족 같은 거, 이렇게 기밀 성능이라든지 좀 떨어지고 약한 부분을 보완을 해야 되겠다 해서 저희가 일 년 이상을 저희가 연구를 했어요.
네네. 음. 네. 음. 어.
그 창호업계에 삼십 년도 더 됐죠. 제작을 전문적으로 하는 유진창호 한동수 사장님이 타 업체의 미비한 점을 저희가 보완하고 또 굉장히 연구를 많이 했어요.
음. 네. 음. 음.
그래가지고 정직한도움 완성창을 자체적인 브랜드가 있어야 되겠다 해서 저희가 이십 년도부터 개발을 시작해서 드디어 이천이십이 년도 작년도 삼월 달에 정직한도움 완성창을 어, 출시를 하게 됐죠.
음.
정직한도움 완성창이 판매가 안 될 줄 알았어요. 메이커가 아니기 때문에.
음.
강민정 씨도 서울에 살면 아파트 사시죠?
네네. 그렇죠. 저도 아파트 살아요.
서울의 아파트가 가격이 장난이 아니죠.
네.
작년도 같은 경우에는 뭐 십억, 뭐 이십억 되는 아파트들이 대부분이잖아요.
어마어마하죠. 그럼요. 네네네.
근데 걱정을 했죠, 제가.
어.
정직한도움 완성창이 이름도 없잖아요. 처음 출시했기 때문에.
어.
밤잠을 못 잤어요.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 우리 집이 한 십오억 되는 아파트인데 이름도 없는 샤시로 시공하게 되면 무너지진 않을까.
네. 음.
그거 누가 하겠습니까? 메이커도 없는 거?
아, 그런 걱정이 들 수 있겠네요.
어, 그러, 그렇겠죠. 그래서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진실은 통하더라고요.
네. 네. 음.
젊은 사람들 중에는 열관류라든지 이제 창호의 기밀 성능이라는 게 있거든요.
네.
국가 시험 성적서.
음. 네.
그거로 저희가 이제 비교해서 월등하다.
음.
아, 창호를 교체하는 이유가 뭐죠 도대체? 창호를 교체하는 이유는 멋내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일단 따뜻하고, 그죠?
그쵸. 따뜻하려고 하죠. 그쵸.
여-, 여름엔 또 시원하고.
음. 네.
그런 거를 이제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먼저 따지지 브랜드를 따지지 않는 사람들이 워낙 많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희가 전-, 정직한도움 완성창을 출시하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구십 퍼센트를 판매했다면 믿어지십니까?
아. 음. 음.
<laughs> 예, 다 대기업 제품이 아니라 정직한도움 완성창으로 구십 퍼센트를 저희가 판매 시공을 했습니다.
구십 퍼센트를요? 와. <gasps> 그 이사님이 진실은 통한다는 말이 이렇게 확 와닿네요. 진실이 통해서 이제 구십 퍼센트 이상이 된 거죠. <laughs>
그렇죠. 우리나라에 나와 있는 이제 샤시를 제작하는 이 원자재가 거의 개발된 게 십오 년, 뭐 이십 년 된 것도 있어요.
네.
그대로 이렇게 제품이 만들어져서 나오는 게 대부분인데 바꾸질 않아요.
음.
제가 그 너무 이제 분합창 같은 경우에도 좀 개선이 됐으면 좋겠다 그러는데 개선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직접 금형을 다시 다 파서 저희가 그 강원도 횡성의 압출 공장이죠.
음. 음.
이렇게 원자재를 만드는 시안이라고 하는 제가 그 작년도 이제 삼월 달에 업무 오엠 협약식을 이렇게 가져서 시안이라는 회사가 굉장히 아주 그 깔끔해요.
네.
아, 우리 회사 제품을 만들어주는데 훌륭한 업체구나 그래서 저희가 업무 협약을 해서 어, 출시를 하게 됐고, 어, 저희가 이제 요즘은 집중호우라든지 태풍 이런 거가 좀 어느 지역만 있는 게 아니라 뭐 그 강원도라 그래서 뭐 더 태풍이 많이 오고 지방이라 해서 도로 그런 거 아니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집중호우와 자연, 자연재해로부터, 자연재해로부터 소비자분들이 더욱더 이제 안전하고 어, 따뜻하고 이제 여름에 시원하게 살 수 있게끔 저희가 어, 제품도 좋은 제품이고 그다음에 시공도 최선을 다해서 시공해 드리려고 저희가 소비자 입맛에 맞게끔 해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또 우리 공사를 하셨잖아요.
네. 음. 음. 네.
소비자분들의 공사가 끝났더라도 공사가 그냥 끝이 아니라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이 지나도 소비자의 이제 창호 관련된 불편한 사항을 저희가 외면하지 않고 끝까지 봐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에이에스가 쭉 되는 건가요?
아, 그럼요.
<laughs>
<laughs> 저희가 끝까지 창호를 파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람의 마음을 얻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회사 이름이 정직한 도움이라는 회사인데요. 사실 저는 좀 특이하다고 생각했거든요.
아, 그것 때문에 <laughs> 소비자분들이 놀릴 때도 많이 있습니다.
네. 정직한 도움.
<laughs> 정직한 게 아니라 이제 정직하려고 노력하는 회사고 최대한 열심히 하려고 하는 회사입니다.
<laughs> 음. 진심을 다해 일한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럼 이사님, 정직한 도움 완성창을 엄청 자랑해 주셨는데 제가 그 완성창이 너무너무 궁금하거든요.
아, 예. 예.
혹시 그 완성창이 만들어지는 공장을 좀 구경해 볼 수 있을까요? 네.
그럼 할 수 있죠.
아, 정말요?
<laughs> 예, 예.
네, 그럼 다음 편에는요, 정직한도움 완성창이 만들어지는 공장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정직함의 기준이 달라집니다. 정직한도움.